나처럼 굴에 환장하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한번 만들어봐. 굴의 맛을 최고치로 끌어올릴 수 있단다. 굴기름 시작! 먼저 물에 냉동 생굴을 넣고 한번 헹궈줘. 그리고 팬에 굴을 넣고 수분이 모두 없어질 때까지 끓여줄 거야. 수분이 모두 없어지면 올리브오일, 다진 마늘, 페퍼론치노, 말린 파슬리를 넣고 살짝만 끓여줘. 굴기름 끝! 굴기름은 냉장 보관하면 2주 정도 먹을 수 있단다.
이건 도대체 어떻게 먹는 건가요?
감바스처럼 빵 위에 올려 먹어도 되고,
그렇게 끝내버리면 유튜브 영상은 조상님이 뽑아주시나요?
팬에 파스타, 면수, 굴기름, 화이트와인, 굴소스를 넣고 끓이다가 소금과 후추로 간 맞춰주면 굴기름 파스타 끝!
어떻게든 플레이팅 해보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정말 킹받네요.
이번엔 스페인 요리 하나 보여줄게. 굴기름에 오징어를 구워줘. 그리고 소금, 후추, 레몬즙 뿌려주면 굴을 곁들인 calamares a la plancha 끝!
굴요리도 맛있긴 한데 굴보쌈에 나오는 생굴선에서 가볍게 정리 가능하답니다.
뚝딱!